안녕하세요. 오늘은 TCL MINI LED TV C845 육십오 인치가 역대 최저가에 판매 중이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주사율 백사십사 헤르츠 최대 밝기 이천 니트의 고퀄리티 MINI LED TV 제품으로 삼성의 네오 큐엘이디와 비교해도 화질이 떨어지지 않습니다만 가격은 백만 원 이상 저렴한 상품으로 성능과 가격 모두 충족하는 가성비 제품입니다. 티비는 엘이디, 큐엘이디, MINI LED, 오엘이디 순으로 화질이 좋지만 올레드는 가격이 너무 높을 뿐만 아니라 치명적인 단점인 번인 현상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현재는 없는 상황이라 추천하지 않습니다. TCL 씨팔사오는 MINI LED TV 제품으로 번인 걱정 없이 초고화질의 영상을 선사합니다. 고퀄리티의 육십오 인치 TV 제품을 구매 예정이시라면 지금이 너무 좋은 구매 찬스입니다. 재고가 단 두 대밖에 남지 않아서 서둘러서 구매하셔야 합니다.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링크 클릭하셔서 할인 정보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 제품의 가격 할인 정보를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쿠팡에서 스탠드형이 정가 백오십일만 구천 원에서 삼십오 퍼센트 즉시 할인 적용하여 구십칠만 칠천백 원에 판매하고 있으며, 벽걸이형의 경우 정가 백오십육만 구천 원에서 삼십사 퍼센트 즉시 할인 적용하여 백이만 이천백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카드 조건 없이 무려 오십사만 원 할인된 가격으로 역대 최저가입니다. 이 제품의 구매 적정가는 백십만 원 이하일 때는 매우 효율적인 가격으로 구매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가격이 백십만 원 이상일 때는 조금 기다리셨다가 백십만 원 이하로 내려왔을 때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저 역시 구매하기 애매한 할인으로 판매가가 백십만 원 이상일 때는 구매 권장 영상을 올리지 않습니다. 이 제품은 쿠팡 직배송으로 희망배송일 예약이 가능하고 도서산간 배송비 무료는 물론 사다리차 및 폐가전 수거도 무상으로 지원하고 있으며 전문기사가 직접 배송하여 설치하고 사용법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립니다. 티씨엘은 국외 제품이지만 쿠팡에서 직접 제휴한 브랜드로 로켓 배송 및 설치는 물론이고 쿠팡에서 직접 에이에스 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패널 삼 년 무상 보증해주고 있어 에이에스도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티씨엘은 구글 오에스 TV 일 위, TV 생산 점유율 이 위로 가성비와 기능을 겸비한 글로벌 종합 가전 브랜드입니다. TCL 씨팔사오는 최대 팔백구십육 개의 local dimming zone이 동시에 움직이며 끝없는 차원의 명암비를 제공하므로 흑백의 미세한 디테일을 구현합니다. 최대 이천 니트의 밝기를 제공하여 밝은 대낮 등 다양한 조명 환경에서 항상 깨끗하고 선명한 화면을 선사합니다. TCL local dimming 칩이 이미지 신호를 바탕으로 각 존의 밝기 강도를 계산하므로 백라이트와 이미지를 탁월하게 보정하고 조절합니다. 디씨아이 피쓰리 표준에 따라 최대 구십칠 퍼센트에 달하는 십억 개 이상의 색상 범위를 갖춘 티비입니다. 차세대 주사율 백사십사 헤르츠 패널이 높은 해상도를 제공하여 생생한 화면을 선사합니다. 다섯 개의 놀라운 에이아이 이미지 품질 최적화 알고리즘을 통해 뚜렷한 대비 높은 선명도, 생생한 색상, 매끄러운 움직임, 다양한 에이치디알 지원을 제공하여 이전과 전혀 다른 시각 경험을 제공합니다. TCL C845는 이 채널 스피커와 서브우퍼로 뚜렷한 스테레오 사운드 시스템을 탑재해서 강력하고 실감나는 사운드를 맑고 투명하게 전달하여 몰입감 넘치는 엔터테인먼트와 커뮤니케이션을 선사합니다. 돌비 애트모스로 입체적인 사운드를 전달하여 뚜렷하고 생생한 사운드를 구현합니다. 디티에스 에이치디와 디티에스 뷰티얼엑스가 몰입감 넘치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아이맥스 디스플레이가 뛰어난 calibration 해상도, 색상 밝기 명암비 프레임 사운드 성능을 제공합니다. 에이엠디 FreeSync 기술로 게임 내 프레임 속도와 상관없이 항상 매끄럽고 자연스러운 성능을 즐길 수 있습니다. TCL C845는 청색광과 flicker를 낮춘 제품으로 눈을 항상 편안하게 케어해줍니다. 채광이 잘 들어오는 방에서 TV를 보는 게 불편하셨다면 TCL 초저반사 화면은 뛰어난 빛 흡수 및 산란 기능을 제공하여 더 편하고 즐겁게 TV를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자의 시청 기록과 관심사를 바탕으로 영상을 추천해주므로 시청자가 좋아할 만한 콘텐츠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베젤이 없고 슬림한 보디 덕분에 모든 공간에 잘 어울리고 집을 마치 예술관처럼 꾸며줍니다. 요즘은 할인 시간이 매우 짧은 편이라 빠르게 구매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지금까지 TCL 포케이 MINI LED TV C845 육십오 인치의 역대 최저가 가격 할인 정보와 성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신제품 소개는 물론이고 적당한 할인이 아닌 구매하기 적합한 역대급 가격 할인 정보만 지속적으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초반 왼쪽 상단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광고 협찬을 받은 것이 아니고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했을 때 소정의 수수료를 제공받는 것으로 제품은 제가 엄선한 것이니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현명한 선택에 도움이 되셨다면 제 채널에 자주 찾아와 주시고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